오늘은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는, 그것도 겸손하셔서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오시는 걸 환영하는데 종려나무 가지를 잘라서 흔들었다 해서 종려주일이에요. 종려나무 가지를 잘라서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 그리고 환영했어요. 호산나는 구원하소서라는 뜻이에요. 구원하소서, 구원하소서, 우리를 저 로마의 식민지에서 구원하소서 막 외쳤어요. 그러나 닷새 후에 뭐라고 했어요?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똑같은 사람들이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저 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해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히는 유월절 마지막 제물 어린 양으로 피를 흘리셨습니다. 만왕의 왕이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 세상은 하나님이 지으시고 원하신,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간으로서의 삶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떠내려갔습니다. 떠내려갔어요. 하나님이 원치 않는 삶으로 떠내려갔어요. 이에 세속적인 문화를 형성하게 되었고, 그 문화는 사람들의 생각, 사람들의 생활을 지배하게 됐습니다. 그 지배하는 것의 한 형태를 문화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세상의 문화는 사람의 가치를 어디에 두고 평가하고 있는가 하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학생들도 함께 있는데 특별히 성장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서론을 조금 더 깊게 말씀을 드리겠는데, 세속적 가치, 세속의 문화를 타고 들어오는 세속적 가치는 외모와 외형에 있습니다. 테레비 채널을 돌릴 때에도 누가 더 이쁜 사람이 나오나, 아, 저 기상캐스터가 더 이쁘네, 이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가자. 그런가요? 이 세상은 외모와 외형이 받쳐주지 않으면 인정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가수도 너무 노래를 잘하는데 외모가 안 받쳐주면 인정 안 하려고 합니다. 잘생기고 예쁜 사람, 몸매가 좋은 사람, 키가 큰 사람, 이른바 얼짱 몸짱을 찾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의 존재감을 회복하기 위해서 도를 넘는 큰 돈을 들여서 평생 100번이 넘는 성형수술을 합니다. 외모는 어떻게 하든 상관이 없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저도 비교적 단정하게 살려고 애를 쓰는데 외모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외모의 기준으로 사람의 인격적 가치, 생명의 가치를 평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늙어지면 외모가 평준화됩니다. 특히나 성형수술한 사람은 이상하게 바뀝니다.
그런데 외모가 바뀌는데 놀라운 외모가 있습니다. 내면, 외모가 외형 거기에 가치를 두지 아니하고 내면의 가치를 위해서 힘쓴 사람, 책도 많이 읽고 기도 생활도 하고 어떻게 하면 그 내면의 가치를 위해서 살아간 사람은 내 안에 누가 살아요? 예수님이 살아요. 예수님이 살기 때문에 예수님의 인격이 얼굴에 나타나요. 한 40년만 그렇게 예수님 잘 믿으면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아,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다 하고 사람이 느낄 정도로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비록 얼굴은 늙었지만 하나님의 성품, 인격의 아름다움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게 진짜 외모예요. 두 번째, 세속적 가치는 능력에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적인 능력, 사업의 능력, 예술적 능력, 체력의 능력. 아, 저 사람, 저 선수, 야, 내가 좋아하는 선수다. 아, 뭐야. 모 교수가 대학 시절 미국의 명문대학에 유학을 갔다가 정신병에 걸렸습니다. 왜? 오, 거기 가보니까 잘난 사람들은 다 모였네. 전 세계에서 잘났다고 하는 사람은 다 모였는데 내가 생각하고 있는 지식의 수준이 높은 줄 알았더니 저 밑바닥을 기고 있네. 그러면서 충격을 받아가지고, 야, 내가 여기서 날고 기어도 참 힘들다. 비교 가치 속에 들어가면서 그 능력은 또한 아무것도 아니에요. 평생 비교 가치 속에 살면 그 능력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내 능력은 항상 내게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감소하게 되고 심지어 사라지게 됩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드로벡스키라는 탁월한 투수 선수가 있었는데 이 공을 던지는 게 그의 중요한 달란트 아니에요? 근데 암에 걸렸어. 뭐 이쪽에 아마 암이 왔는지 이 팔을 잘라내게 됐습니다. 아니, 투수 선수가 팔을 잘라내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가 그 자존감을 투구의 능력에만 두었다면 그는 인생이 끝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의 자존감은 거기에 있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면 오히려 그것 때문에 자신을 보다 더 놀라운 자기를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동안 몇 점 몇 점에 가려졌던 자기가 오히려 제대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요. 행복을 지켜주는 능력은 내게 있지 않고 내 안에 계신 주님께 있습니다. 세 번째, 세속적 가치는 성취와 성공에 있지 않습니다. 야, 성공해야지, 성취해야지, 이게 세속적 가치인데 박사학위를 받았다거나 사업에 성공했다거나 좋은 지위를 얻게 됐다거나 혹은 결혼할 때 좋은 집안, 아주 뼈대 있는 집안, 아주 돈이 뭐 100억, 200, 300억대의 집안과 결혼하게 됐다면, 아, 성취했다! 나는 내 인생 성취했다, 성공했다 라고 말할는지 모르겠지만 과연 그럴까요? 현재의 성취가 또 어느 날의 성취가 영원한 성취가 될까요? 미래의 성취가 될까요? 가장 비근한 예로 우리나라 대통령이 많이 지나갔어요. 그런데 참 자살해서 세상 떠나고 감옥에 안 들어가신 분이 거의 없고, 대통령 취임식 때는 몇 년이 안 가서 내가 이러려고 대통령 됐나. 이 세상의 성취 성공이 과연 미래의 실패로 다가오는 오히려 발판이 되고 있지는 않았는가? 진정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뜻하신 인생으로 갖고 가지 않는 한 성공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네 번째, 세속적 가치는 배경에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백그라운드, 나는 백이 좋다. 나는 백그라운드가 너무 좋다. 내 아버지 지금 국회의원이거든. 근데 머지않아서 대통령감이야. 내 아버지 모 그룹의 회장이셔. 한 달에 들어오는 돈만 적어도 300억 원씩 들어와. 그래서 나는 지금 20살이지만 최고의 승용차를 굴리고 빵빵 거리며 다니고 있지. 세속적 가치는 배경에 두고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자존감이 있을까요? 자기를 찾을 수 있을까요? 백은 찾겠지. 그렇습니다. 이 세속적 가치의 결국을 세상이 경험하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결국으로 가는 것을 보면, 아, 저 사람이 저렇게 될 줄이야. 저 사람이 저렇게 될 줄이야. 이건 다 세속의 가치를 따라간 세속적 문화의 가치를 그렇게 나도 해야지 하고 따라갔던 사람들. 그래서 이제 우리의 시선은 주 예수님의 십자가로 향합니다. 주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놀라운 자존감을 회복시켜 주시려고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욕심과 이기심에서 나오는 죄를 한 몸에 지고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의 죽음에 무엇이 있나요? 오늘 본문 로마서 5장 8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내가로 넣어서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만 내가를 넣어서 한번 읽어주세요. 시작. 예, 여기 응용력이 좋은 학생이 있어요. 내가 하라니까 저기서는 내가 위하여, 나를 위하여, 나에 대한. 자, 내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때 나를 위해 죽으셨어요. 아, 저 사람 훌륭하다. 내 저 사람 물에 빠졌는데 건져내야지. 그게 아니라 저 사람 죄로 인하여 물에 빠졌는데, 아 그래, 심판이다, 잘 가라. 그게 아니라 내가 죄인 되었을 때 주님이 죽으셨어요. 그러니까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사랑. 예수께서는 하나님을 이탈했던 자기중심적인 인간 곧 죄인을 하나님과 연결시켜 주셨습니다. 우리 자신이 자존감을 가질 수 있는 유일한 근거는 사랑의 하나님과 연결된 존재라는 데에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자존감의 평가, 곧 인간의 가치 평가는 오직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거듭난 자의 삶에 있습니다. 이를 위해 주님은 사랑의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하지만 십자가에 달린 그 십자가를 달린 예수님을 바라보던 그때 당시 수많은 무리들이 그 십자가에서 주님의 사랑을 발견했느냐? 발견하지 못하고 다 자기도 구원하지 못하는 걸, 에이구 못난 사람, 이렇게 하고 다 흩어졌어요. 오늘날에도 교회당에 달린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아이고 미련한 사람들이 저기 가지. 복음 찬송 가사가 떠오릅니다. 십자가 그 사랑 멀리 떠나서. 어떻게 시작해요? 십자가 그 사랑 멀리 떠나서. 아주 그 가슴을 울리는 찬송이. 무너진 너의 삶 속에 잊혀진 주 은혜, 돌 같은 내 마음 어루만지사 다시 일으켜 세우신 주를 사랑합니다. 한 가정의 이야기입니다. 초등학교 3학년하고 1학년 아이를 둔 엄마가 있었어요. 남편이 사고로 하늘나라에 먼저 갔습니다. 가정 형편이 점점 어려워져서, 정말 어려워져서 누구의 도움으로 가까스로 몸만 뉘을 수 있는 아주 작은 집에 세 식구가 머물게 됐습니다.
엄마는 온종일 아침 새벽부터 밤 늦게까지 빌딩 청소로부터 식당 일까지 하루도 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집안일은 초등학교 3학년 큰아이에게 맡겼습니다. 네가 1학년을 돌봐라. 그리고 네가 밥도 차려 먹어야 된다. 어느 날 엄마는 냄비에 콩을 잔뜩 넣어서 이제 불려놓고는 집을 나서며 메모를 남겼습니다. 냄비에 콩을 앉혀 놓았으니 이것을 졸여 저녁 반찬으로 해라. 콩이 물러지면 간장을 넣어 간을 맞추면 된다. 고된 삶에 지친 엄마는 더 이상 버틸 수 없다는 생각이 오늘 그날 밤에 더욱 강하게 밀려왔습니다. 이야, 이렇게 내가 더 이상 내가 자식들 얼굴도 못 보면서 새벽 아이들 깨어 일어나는 얼굴도 못 보고 잠든 때 들어오고 내가 더 이상. 그래서 집에 돌아와 순간적인 생각이지만 내가 내 삶을 정리해야 되겠다. 뭐예요? 자살해야 되겠다. 엄마가 자살해야 되겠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얼굴이라도 볼 생각에 천천히 돌아봅니다. 잠들었죠. 첫째 아이, 둘째 아이, 초등학교 3학년, 1학년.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큰아이 머리맡에 쪽지가 하나 놓여 있어요. 엄마, 오늘 말대로 콩이 물러졌을 때 간장을 부었지요. 동생이 짜서 못 먹겠다고 투정해서 너무 속상했어요. 열심히 콩을 삶았는데 이렇게 되어버려서 정말 죄송해요. 내일은 저를 꼭 깨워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 엄마, 오늘 하루도 피곤하지요? 엄마, 고생하는 거 저희도 다 알아요. 사랑해요. 먼저 잘게요. 그 쪽지를 보는 순간 내가 이제 목숨을 끊어야 되겠다 생각했던 엄마가 오히려 눈물이 펑펑 쏟아졌습니다. 잠시나마 잘못된 생각을 하게 된 걸 후회했습니다. 엄마, 사랑해요. 무너졌죠. 뭐. 그 사랑에 또 무너지지요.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누구에게나 좌절과 절박한 순간이 찾아옵니다. 약한 생각, 약한 마음 누구에게나 들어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누군가 나를 사랑하고 있다는 걸 생각하십시오. 더욱이 지금 내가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라고 하는 걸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모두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입니다. 바로 그곳에 십자가 그 사랑이 있습니다. 여러분, 외모입니까? 능력입니까? 성취입니까? 배경입니까? 아닙니다. 터널과 같은 이 세상, 높은 언덕과 같은 이 세상을 통과하는 인생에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보이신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 때문에 존재하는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할렐루야. 초대교회 신학자요 교부로서 존경받았던 아우구스티누스, 영어식 표현으로는 어거스틴, 성 어거스틴이 이런 말을 했어요. 당신은 빵을 사고 싶을 때 동전을 지불한다. 가구를 사고 싶을 때는 은전을 지불한다. 토지를 사고 싶을 때는 금전을 지불한다. <clears throat> 그러나 사랑을 사고 싶을 때 당신은 당신 자신을 지불해야 된다. 사랑을 사고 싶으냐? 당신 자신을 지불해라. 사랑의 값은 당신 자신뿐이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께서는 십자가에서 그 사랑을 다 지불하셨어요. 그래서 다 하셨기 때문에 마지막 숨이 꼴깍 넘어가는 그 순간에 다 이루었다. 뭐예요? 다 사랑했다. 다 주었다. 마귀는 속이고 빼앗고 죽이고 멸망케 하려고 왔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대신 목숨까지 내주시고 그 사랑을 성취하셨습니다. 성취는 사랑을 성취해야 성취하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사랑에 무한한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잘 아시죠? 로마서 8장 35절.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 완전히 벗은 몸, 아무것도 없어요. 가난이죠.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뺏어갈 수 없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끊을 수 없다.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과연 우리가 자랑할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유명해지는 것을 자랑하겠습니까? 부자가 되는 것을 자랑하겠습니까? 좋은 대학에 들어간 것을 자랑하겠습니까? 그렇게 무작정 가다가 바벨탑을 쌓고 무너질 때 어떻게 실망하시겠습니까? 서울대학 나오면 인생 성공한 건가요? 그 다음에 또 있잖아요. 그 교만 때문에 오히려 무너지는 걸 경험하는 게 얼마나 많은지요. 진짜로 자랑할 것은 십자가 그 사랑으로 내가 살아있다는 것을 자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십자가 사랑으로 살아있다. 살아가고 있다. 내게도 이 세상에서 져야 할 십자가가 있습니다. 내게 주신 십자가를 내가 지다 보면 그 십자가에 감춰놓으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왜요? 내 안에 들어오신 분은 주님이시니까.
내 능력으로 사는 게 아닙니다. 우리 학생들, 이 나라의 희망, 소망인데 내 능력으로 사는 게 아닙니다. 내 안에 들어오신 예수님의 그 사랑, 그 능력으로 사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18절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는 이것을 찬송합니다. 저도 한참 힘들었을 때, 마음이 힘들었을 때 이 찬송을 예배당에 들어가서 왔다 갔다 하면서 불렀던 기억이 납니다. 갈보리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